안녕하세요. 봉자언니입니다. 날씨가 비가 곧 올 것 같아요. 날씨가 지금 잔뜩 흐려 있습니다. 지금 밭에 왔는데요. 어, 배추를 지금 수확을 해야 되는데 어, 저희는 다 뽑지를 않고 몇 포기만 뽑으려고 나왔어요. 김장을 어, 안 합니다. 안 하고 <laughs> 김장을 누가 보내준다 그래서 어, 그냥 김장은 안 하고 겉절이용으로 몇 포기 뽑으려고 나왔어요. 근데 지금 수확을 다 해야 되는데 아, 조금 더 있다가 어, 한 이분 말일경 돼서 다 뽑을까 합니다. 어, 지금 뽑을 지금 어, 이런 것도 지금 속이 꽉 찼죠? 예, 속이 꽉 찼고요. 이게 또 무슨 배추냐 하면 일반 배추가 아니에요. 보기는 일반 배추와 똑같죠? 그런데 항암 배추예요. 항암 배추란 말은 그대로 말 그대로 항암 배추예요. 이 항암 배추는요, 일반 배추에 비해서 베타카로틴이 훨씬 많이 들어있다고 하네요. 이게 오늘 이제 다 뽑지는 않고요. 이제 몇 포기만 수확을 하려는데요. 지금 이거는 지난번에 뽑아서 다 겉절이를 해 먹었어요. 배추가 엄청 달아요. 정말 고소하고 일반 배, 이 배추를 먹다가 이 항암 배추를 먹다가 일반 배추는 싱거워서 못 먹어요. 그리고 또 이제 그 일반 배추하고 항암 배추하고 또 이 차이점이 있어요. 이 구분하는 거. 구분하는 거는 제가 다음에 알려드릴게요. 오늘은 수확하는, 수확하러 나왔기 때문에 어, 오늘 수확하는 것만 올릴게요. 지금 속이 꽉꽉 찼죠? 예. 그리고 오늘 저녁부터 또 추워진대요. 지난번에 무는 묻어놨거든요. 당근도 뽑아서 이제 일부분은 묻어놨고 오늘 파도 뽑고 할 거예요. 예, 지금 속이 어, 거의 뭐 찼어요. 이 정도면 뭐 이, 이거는 꽉 찼고 또 개 중에 이제 왜소한 게 있는데 뭐 이거는 엄청 지금 어, 잘 찼죠? 이제 속이 꽉 찼죠? 예, 이렇게 아주 속이 그냥 꽉 찼습니다. 뭐 진짜 김치를 담그면 엄청 맛있을 거예요. 그런데 아쉽게도 제가 김장을 안 합니다. <laughs> 아, 또 구독자님께서 김치를 보내주신다고 하네요. 아, 저는 이리저리 복이 많습니다. 자, 지금 속이 꽉 찼죠? 예, 그래서 이 배추를 아, 이제 뽑아다가 아, 보관을 잘해서 이제 겨울에 이제 사이사이 겉절이 해 먹고 어, 배추국을 끓여 먹으려고 이제 거의 보관을 할 거예요.
아, 지금 여름에 지난주 배추가 막 성장 속도가 높고 막 벌레 생기고 이랬던 배추예요. 지금 이, 이 배추가 벌레도 있고 뭐 약을 이 좀 보세요. 이 테두리는 지금 <laughs> 근데 이렇게 성장이 되어 있습니다. 이렇게 잘 자랐죠. 어, 신기합니다. 신기해. 근데 천연재료만 정말 농약 한 번 안 주고 천연 살충제, 천연 재료만 이렇게 줘가지고 배추가 이렇게 자랐어요. 아, 날 비가 올 것 같고요. 어, 빨리빨리 제가 어, 거두겠습니다. 날씨가 추워요. 오후 되니까 날씨가 춥습니다. 뭐 더 추워진다고 하니까 더 추워진다고 하니까 여러분들 감기 조심하세요. 이 배추는 엄청 속이 찼습니다. 이거 보세요. 아, 꽃처럼 지금 속이 찼어요. 다른 것들도 이제 속이 많이 찼는데 어, 다 뽑진 않고 몇 포기만 지금 뽑고 있습니다. 근데 얼기 전에 배추는 약간 얼어도 상관이 없다고 하네요. 어, 얼면서 녹으면서 이러면 배추가 더 달다고 합니다. 어, 그래서 어, 예, 지금 텃밭에 거의 뭐, 뭐 다 걷어들이고요. 이제 저희 같은 경우에만 이렇게 좀 남아 있습니다. 거의 뭐 다 걷어들였어요. 네, 여기도 지금 제가 몇 포기 <laughs> 있습니다. 이 항암 배추가 정말 먹어보시면 맛이 다르다는 거를 느낄 거예요. 저 작년에도 배, 항암 배추 심었었거든요. 어, 작년에 항암 배추 심어서 음, 맛있었던 기억이 나서 올해 또 심었어요. 어, 예, 지금 배추를 어, 뽑아다가 제가 이거 끌고 가야 돼요. 손수레에 제가 밀고 끌고 가야 됩니다. 그래서 많이 못 해요. 신랑 보고 좀 데리러 오라 했는데 제가 지금 이, 이 손수레에 제가 끌고 가야 됩니다. 그래서 딱 네 포기만 어, 뽑았어요. 네 포기만. 오늘은 여기까지만 할게요. 어, 날씨가 추워요. 예, 시청해 주셔서.